윤석열 정부가 부자감세 시즌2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최대 주주 할증평가 폐지, 상속세 추가 완화, 배당소득 과세 완화 등의 정부 구상을 밝혔습니다. 정부의 세법 개정안이 발표될 7월까지 아마도 당분간 부자감세 예고편이 계속해서 나올 것 같습니다. 20, 30대 청년들 상위 20%와 하위 20%의 자산 비중이 35배 차이가 납니다. 우리 기업들의 배당소득 0.1%의 상위 부자들이 50%를 가져갑니다. 고물가 고금리로 민생은 너무나도 어려운데 조세 양극화는 더욱 심해지고 있습니다. 통계청의 가계동향조사 마이크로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올 1분기 소득 상위 20% 가구가 매달 납부한 세금이 1년 전보다 10만 원 넘게 줄어든 반면에 하위 80%의 조세 부담은 대동소이하거나 오히려 늘었다고 합니다. 또 국회 예산정책처의 분석에 따르면 조세 지출의 혜택도 2022년에 대비해서 상위 20%의 고소득자는 23.2%나 증가한 반면에 중산층과 서민은 13.3% 혜택을 보았다고 합니다. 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이래 추진한 각종 세법 개정의 혜택이 고소득층에 집중됐다는 증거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겉으로 건전재정을 내세우면서 뒤로는 부유층의 세금을 깎아주고 서민들의 물가와 고금리 고통은 철저히 외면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나라 곳간을 비워서 부자들의 주머니를 채우는 윤석열 정부의 이 모순적인 조세 정책에 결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민생경제 회복과 저출생 대응을 위해서는 정부의 재정 역할이 지대합니다. 정부는 조세 정의를 훼손하고 재정 기반을 스스로 허무는 이런 우를 범하지 말 것을 촉구합니다.